안녕하세요. 옥이네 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오월 베란다 다육이 관리 중에 집중 관리를 해 주어야 하는 다육이 종류와 그리고 또 자리 이동을 해 주어도 되는 다육이들은 또 어떤 종류가 있고 그리고 또 신입 다육이는 또 자리 배치를 어디에 했는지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. 네, 먼저 이 오월 들어서 이제는 기온도 높아지고 다육이 이제 장마와 여름 준비를 지금 시작하는 예, 그런 오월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떤 다육이들을 이 집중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오늘 관리해 준 아이들은 이 오월 가, 어, 집중 관리를 해 주어야 되는데 어떤 다육이가 집중 관리를 해 주어야 되나 하면은 깍지가 있었던 다육이와 그리고 깍지가 잘 생기는 다육이, 잎장이 아주 촘촘해서 또 이 어, 병충해에 취약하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더 꼼꼼하게 살펴보셔서 이 집중 관리를 해 주어야 된답니다. 예, 제가 선버스트 철화가 예, 항상 봄 되면은 깍지가 와서 항상 이 애를 먹었던 다육이죠. 예, 그래서 항상 올 봄에는 요 다육이 절대 깍지가 생기지 않도록 제가 물 관리를 철저하게 해 주었더니 깍지가 전혀 안 보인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오월에 깍지가 생기기 쉬운 다육이들은 이 세밀하게 살피셔서 이 다육이 물을 흠뻑 주셔서 다육이 깍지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여름을 잘 날 수 있는 제일 예, 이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도 이 선버스트 철화 보니까 하엽진 아이 하엽 이 제거해주고 그리고 또 위로 얼굴도 송화가루가 굉장히 많죠. 예, 오늘 조금 이 베란다 바닥을 청소하다 보니까 송화가루가 이제 조금 서서히 이 없어지는 예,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물을 흠뻑 주어서 깨끗하게 씻어주고 뽁뽁이로 털어주고 예, 오늘 바람이 참 좋죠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물 주기로 했답니다. 예, 요렇게 항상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물 주기 좋은 그런 날이 있죠. 예, 바람이 잘 불어주고 예, 그럴 때 이 다육이 물 주기 하면은 굉장히 좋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선버스트 철화 물 흠뻑 주고 그리고 또 깍지가 잘생긴 다육이가 보라보라한 보라둥이죠. 예, 그래서 이쪽에 보니까 뉴엔의 진주는 아직 괜찮죠. 예, 왜냐하면은 이쪽이 지금 햇빛이 거의 안 들어오다시피 한답니다. 오전 햇빛만 살짝 입고 넘어가니까 이쪽에 아이들은 이 보면은 물 달라 소리를 안 하죠. 예, 그만큼 햇빛을 많이 보지 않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래도 이 어, 물이 마르면은 이 깍지가 잘 생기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제가 다 살펴보았네요. 예, 큐피트, 예, 괜찮죠. 예, 그래서 큐피트도 깍지가 있었는데 괜찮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또 이쪽에 트럼펫 핑키를 제가 어, 한 두 달 전에, 한 한 달 보름 전인가요? 예, 제, 제가 자리를 이동을 해 주었잖아요. 예, 제가 오팔리나와 요 아이를 자리를 이동해 준 이유가 햇빛이 이제 강해지면서부터 기온도 높아지고 이 트럼펫 핑키가 깍지로 인해서 제가 물을 자주 주었잖아요. 예, 그런데 이 기온이 낮고 그리고 겨울, 예, 초봄까지는 물을 자주 주어도 괜찮지만 조금 까칠하고 깍지가 잘 생기는 다육이는 너무 햇빛을 많이 받아서 이 물을 자주 주게 되면 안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팔리나와 겸사겸사 자리를 바꿔 주었는데, 아, 트럼펫 핑키가 예, 그렇게 지금 이 기온이 높아지고 이 깍지가 잘 생겨서 물을 빨리, 햇빛을 너무 많이 보아서 이 물을 빨리 주게 되는 그런 상황이 조금 줄어들게 은은한 빛에 놓으니까 아, 트럼펫 핑키가 물 조절을 아주 잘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보니까 아래쪽에 하엽을 아주 예쁘게 어, 하엽이 지는 상태가 그 다육이가 건강하다는, 예, 그런 하엽이 있거든요. 예, 예전에는 이 그런 하엽을 제가 못 보았는데 항상 불안불안했었어요. 트럼펫 핑키가. 예, 그런데 은은한 햇빛에 요렇게 던져두고, 예, 제가 물을 조금 많이 말렸더니 하엽을 예쁘게 지고, 예, 그리고 잎장도 짱짱하고 괜찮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깍지가 잘 생기는 다육이들은 이 햇빛이 강해지고 기온이 높을 즈음에 조금 반그늘, 예, 은은한 햇빛 있죠. 예, 그런 데 놔두면 아이들이 훨씬 건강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트럼펫 핑키도 오늘 제가 물을 흠뻑 주었는데 그런 깍지가 잘 생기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제가 오늘, 예, 더 집중적으로 세밀하게 관찰을 했답니다. 예, 라일락도 깍지가 잘 생기죠. 예, 그래서 깍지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보고, 그리고 또 다른 다육이 여기, 예, 런연이, 예, 양로로 제가 드렸는데 키워보니까 계속 잎장이 런연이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하엽 제거해주고, 예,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또 퓨베센스, 예, 작은 화분에 퓨베센스도 제가 물을 흠뻑 주었네요. 예, 요렇게 지금 오월에는 물을 많이 어, 이 굶기면은 깍지가 생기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세심하게 관찰을 하셔서 물주기를 잘 하시고, 그리고 또 이 물을 또 아껴야 되는 또 다육이들도 있죠. 예, 지금 집중 관리해서 물을, 물주기를 잘해야 되는 다육이 종류의 창다육이, 예, 창다육이 요즘 우리 이웃님들께서 물을 조금 아끼시는 게 창다육이 조금 건강한 물주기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깍지가 잘 생기는 예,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는 물을 찾아서 흠뻑 챙겨주시고, 무름에 어, 오월부터 무름을 조심해야 하는 창다육이들 위주로는 조금 물을 아끼셔서 혼자 스스로 물 조절해서 하엽이 요렇게 지도록, 예, 하엽이 요렇게 지도록 되어 있으면은 이 창다육이가 훨씬 속입장이 짱짱해진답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오월에 지금 물주기 어, 세밀한 집중 관리가 필요한 다육이가 깍지가 잘 생기는 다육이 아니면은 이, 어, 깍지가 문제가 아니고 무름이, 무름에 문제가 있는 창다육이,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이 물관리, 예, 집중 물관리를 잘해서 이 창다육이는 물을 조금 아끼시고 깍지가 있는 예, 그런 다육이들 종류로는 이 물을 흠뻑 챙겨 주셔서, 어, 깍지가 없도록 예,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트럼펫 핑키와 예, 그런 다육이, 어, 은은한 햇빛에 두니까 훨씬 예, 다육이가 괜찮아지네요. 예, 그렇게 어, 오팔리나는 제가, 어, 여기 창가 쪽에, 예, 창가, 창가 쪽에 제가 왜 두었나 하면은 오팔리나는 굉장히 웃자라는 다육이죠. 예, 옆쪽에 프리티도 지금, 어, 프리티도 요쪽에 와서 아주 짱짱하게 이 잘 굳었죠. 예, 요렇게 프리티와 오팔리나 요렇게 웃자라는 다육이들은 무조건 창가 쪽에 두어야 이 다육이가 웃자라지 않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합식해주고 어느 정도 이 자리를 잡았는 것 같아서 창가 쪽에 물을 조금 많이 말리려고 제가 요 창가 쪽에 두었죠. 예, 요렇게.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오월에 어, 집중 관리를 깍지 있는 다육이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, 웃자라는 다육이는 창가 쪽으로 조금 배치해 주시고, 그리고 또 이제부터는 자리 이동을 조금 은은한 햇빛 반그늘에 두어도 괜찮은 다육이 종류로는 이 잠을 자기 시작하는 예, 그런 준비하는 다육이 있죠. 예, 화이트 그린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있던 자리에서 이 안 옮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이 보통 보면은 이 엘히어로 있죠. 엘히어로를 제가 요 위쪽에 햇빛이 많은 쪽에 있는 예, 그 장소에서 아래쪽으로 한 칸 예, 내려와서 자리 배치를 해 주었답니다. 예, 왜냐하면은 요 아이가 지금 잠을 자려고 준비하는 단계라 이 하엽이 이렇게 져서 있는데도 지금 속입장은 아주 만지면은 짱짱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런 다육이들은 굳이 잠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이 강한 햇빛은 또 없는 게 낫겠죠. 예, 그래서 위쪽에 새로 신입이들도 자리 예, 배치도 해줄 겸 해서 이 엘히어로는 아래쪽으로 왔네요. 예, 요렇게 신입이 자, 자리를 배치해 주면서 이 자리를 어, 그대로 있던 자리가 이 다육이한테는 스트레스가 없죠. 예, 자꾸 자꾸 자리를 옮겨주는 것보다 원래 자리가 좋은데, 그런데 엘히오로처럼 이 잠자기 준비하는 그런 다육이들은 조금 햇빛이 조금 적은 쪽으로 옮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엘히오로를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주었죠. 예, 그리고 별의 눈물도 이제는 꽃을 다 피워서 이 별의 눈물 꽃은 강한 햇빛을 보아야 예, 꽃이 활짝 피더라고요. 예, 그런데 꽃도 다 보았고 이제는 이 조금 은은한 햇빛으로 놔두어도 괜찮지 싶어서 예, 요렇게 적화와 백화, 예, 요렇게 아래쪽으로 배치해 주었네요. 예, 그리고 신입 다육이들을 그 대신에 명당 자리를 주어야 되죠. 예, 왜냐하면은 신입 다육이들은 이 농장에 이 조건이 좋은 하우스에서 햇빛을 많이 받고 통풍도 잘 되는 곳에 있던 아이들이라 처음에 그 환경이 비슷한 쪽에 배치를 해 두었다가 어, 나중에 또 제 베란다에 적응이 되면은 또 다른 쪽으로 옮겨주거나, 예, 그런 관리가 필요하죠. 예, 그래서 신입이가 들어오면은 무조건 예, 명당 자리를 주어야 되죠. 예, 그래서 방울복랑금도 예, 바람이 요렇게 잘 통하는 곳에 햇빛이 있는 곳에 예, 요렇게 두었더니 지금 잘 적응하고 있죠. 예, 그래서 룬데리 철화도 아주 까칠하죠. 예, 그래서 요번에는 이 룬데리 철화를 절대 예, 실패하지 않도록 바람 좋은 곳에 요렇게 두고 예, 제가 요번에는 잘 키워보려고 이제 다짐하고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룬데리 철화가 요렇게 또 물을 금방 먹고 조금 많이 통통해졌죠. 예, 제가 언박싱 할 때는 아주 말라 있는데 어, 요렇게 이 택배로 오는 다육이들이 이 조금 많이 말라서 오는 게 분갈이 하기가 훨씬 쉽죠. 예, 그래서 여기 농원에서는 항상 요렇게 조금 마른 듯이 배송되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뭐 뿌리 손질도 많이 안 했길래 분갈이 하자마자 저는 또 물 주는 예, 그런 또 타입이라서 예, 요렇게 물을 주었더니 예, 위덕도 다 마르고 잎장도 훨씬 예, 통통해졌죠. 예, 요렇게 통통해졌고, 그리고 또 라피네, 이래 라피네도 바로 옆에 자리를 배치해 주었죠. 예, 요 아이도 또 저 신입이라서 또 잘 명당 자리 주었다가 나중에 또 자리를 바꾸더라도 일단은 제 베란다에 와서 환경이 비슷한 환경을 주어야 되기 때문에 예, 요렇게 두었네요. 예, 라피네가 참 예쁘죠. 예, 라피네가 색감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예, 너무 예쁘죠. 예, 그리고 또 여기 핑크 스팟, 예, 핑크 스팟은 예, 요렇게 두었네요. 예, 제가 어, 요 두 아이를 같은 자리에 두고 이 제가 힐링을 하려고 예, 요렇게 두 똑같은 화분에 심어 주었는데 어, 같이 있으니까 오히려 화분이 어, 이렇게 돋보이지가 않아서 예, 요렇게 하나는 요쪽에 두고 하나는 요쪽에 두니까 아이들이 더 돋보이는 것 같죠. 예, 요렇게 예쁜 화분으로 또, 어, 힐링을 하고 하는, 하는 예, 그런 예, 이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있죠. 예, 그래서 핑크 스팟은 예, 요쪽에 왼쪽에 여기 라피네는 예, 오른쪽에 예, 룬델이 바로 옆에 요래 두고 있대. 그리고 또 키높이가 어, 라피네가 조금 높아서 예, 룬델이랑 키가 비슷하죠. 예, 그런데 핑크 스팟은 조금 낮아서 예, 요렇게 예, 너무 예쁘죠. 예, 핑크 스팟 요 아이가 어, 물이 들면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예, 예쁘게 물도 들면서 예, 요렇게 깨멍도 생기고 예, 고, 지금 아래쪽에 조금 깨멍이 있죠. 예, 요래서 굉장히 우리 이웃님들께 인기가 있는 예, 그런 다육이라서 제가 계속 예, 요런 아이를 어, 이 구입하려고 눈팅하고 있다가 예, 요번에 요렇게 삼두로 예쁜 아이가 있어서 제가 구매했네요. 예, 너무 예쁘죠? 예, 요렇게 신입 다육이 요렇게 자리 배치를 또 해주고 또 요렇게 자리 배치해주고 다육이가 정, 적응을 잘하는지 또 잘 못하고 있는지 또 요 자리가 어, 안 적당하면은 또 다른 자리를 또 해주고 그렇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 일주일 동안 또 세심한 관리를 해서 이 다육이 또 보살펴야 되겠죠. 예, 여기 장미 허브가 잎장이 많이 나왔죠. 예, 요렇게 꼬집기 하고 요렇게 많이 나왔는데 어, 다음에 한번 물주기 더 하고 아래쪽에 어, 필요 없는 엄마 잎장은 이 잘라주면 훨씬 더 햇빛을 더 잘 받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엄마 잎장을 잘라 주어도 되는 예, 그런 시기는 이 어느 정도 자구가 이 많이 자라야 되겠죠. 예, 자구가 많이 자라기 전에 엄마 잎장을 잘라주면은 이 물을 빨아 이 당기는데 조금 힘이 약해서 이 자구들이 잘 못 자라는 경우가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어느 정도 많이 컸을 때 엄마 잎장을 제거해 줘도 되고, 그리고 또 많이 클 때까지 또 엄마 잎장을 제거를 안 해주시고 그대로 키워도 되지만, 베란다에서는 무조건 햇빛이 부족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잎장이 아래쪽에 저기 자구들이 많이 아래쪽에도 나오죠. 예, 그런 다육이들이 햇빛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예, 그렇게 엄마 잎장을 제거해주는 예, 그런 관리 방법이랍니다.
예, 그래서 어, 그런 것도 잘 어, 베란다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햇빛을 더 받게 하고 조금이라도 바람을 더 잘 통하게 하고, 예, 그렇게 하는 관리 방법이 이 조금 그리대 다육이나 이 하우스에 있는 다육이들 키우는 방법하고 조금 다르죠. 예, 그래서 어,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 안에서 키울 때는 예, 조금 더 햇빛을 더 많이 받게 하고 바람을 더 잘 통하게 할 수 있도록 아이들 입장 가위밥 내주는 아이들은 가위밥 내주고, 예, 또 이 덮여 있는 흙이 있을 때에는 또 자구들 관리도 또 신경 써서 해주고, 아래쪽에 그늘이 없이 나오는 자구들이 있다면은 이 그 자구들은 오히려 이 엄마 입장에 더 피해를 주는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은 이 너무 콩나물처럼 웃자라다 보면은 이 깍지도 잘 생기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그런 자구들은 이 여름에 항상 예, 조금 이 이 까다롭더라고요. 예, 깍지가 잘 생기는가 하면은 그 어린 자구로 인해서 또 병해충에 걸리기 쉬워서 엄마 입장, 엄마 얼굴을 또 이 안 좋게 하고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 자구들이 아주 여리게 그렇게 나오는 예, 그런 어린 자구들은 이 엄마 얼굴이 예쁘게 있다면 꼭 자구, 그 자구를 또 이 욕심을 내어서 키울 필요 없이 그 자구를 떼어 내어 주는 것도 엄마의 얼굴을 이 건강하게 만드는 그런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제가 소인제금 요 아이 아래쪽에 자구가 엄청 이 많이 많이 나왔었는데 어, 이 얼굴을 다 이렇게 덮고 있어서 이 자구들이 햇빛을 잘 못 보죠. 예, 그래서 여리여리한 줄기에 어, 이상하게 그 자구들이 있고부터는 이 소인제금이 이 안 좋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어린 자구들을 다 예, 이 꺾어서 없애버렸죠. 예, 그렇게 하니까 다시 이렇게 건강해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무조건 자, 어린 자구들이 이 많이 나와서 제대로 짱짱하게 커주면은 좋겠지만 그 어린 자구들이 이 햇빛을 못 보아서 아주 연약하게 콩나물처럼 그렇게 크고 있다면 오히려 병해충에 취약해서 이 엄마 얼굴을 엄마 어, 더 안 좋게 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자구들은 우리 이웃님께서 제거를 해 주셔서 더 건강할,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예, 그렇게 관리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오월 베란다 다육이 관리로 더 집중해서 관리해야 되는 다육이, 깍지 잘 생기는 다육이, 그리고 무름이 잘 오는 창다육이, 예, 그런 어, 물 주는 시기를 잘 체크하셔서 이 물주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